라이프 아이템 부스터 W키. 너무 불친절한 거 아니야? 일단 아야, 우리 이게 나. 조준 마우스 이동, 사격 마우스 클릭, 좌우 이동, 재장전 R키. 뭐가 맞냐? 재장전이 R키야? 부스터 게이지, 적을 향해 조준 사격, 라이프 게이지가 줄고 모두 없어지면 game over. 부스터를 사용하면 점프 가능합니다. 게이지가 줄면 떨, 땅, 자동 재장된다. 수동 재장전 됩니다. 라이프 아이템을 모으면 라이프 게이지가 늘어납니다. 아, 아 맞았어. 아, 아 맞았어. 아, 와, 재장전 하는데 시간이 걸리네. 아, 아, 저거 안 맞는 게 핵심인가 보다. 제가 쏘는 기준이 끝까지 왔을 때 쏘는 것 같은데 재장전 별 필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라이프 많이 주네요, 되게. 낙사 같은 거 없, 없으니까. 응. 쟨 뭐야? 아이씨, 아이씨, 라이프 내놔. 아, 아이씨. 피하는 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피하냐? 아이씨, 제발, 아이씨. 오케이. 라이프, 라이프를 진짜 너무 많이 주는데. 살짝 밑에다가 발사가 되네. 좀 안 맞았는데 분명히 <laughs> 분명히 안 맞은 것 같은데. 예, 보너스다. 사천오백 점 이래, 이랬나 아까? 이 단계만 가도 넘는 것 같은데. 아, 맞았다. 얘 왜 좀 위에를, 위에 쏘네? 아야야, 두 대나 맞았다. 체력을 그냥 주네요, 그냥. 너, 너 그냥 평생 체력을 다 줄게, 약간 이런 느낌인데.
아이씨. 그래서 뭐 <laughs> 죽을 일이 없어. 그냥 대충 해도. 아, 없다, 없다. 아, 아, 좌우로 움직일 수도 있었지. 그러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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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That's not true. 도돈파치 음, 진짜 아니야. 아야야. I can't beat anything without items. 주작, 주작 플레이어. 이거 뭐 보너스 레벨이 너무 쉽잖아. 쟨 뭐야? 하? 아, life life. 오케이. Avoidance avoidance. 탄막 탄막. 아, 탄막 탄막. 오케이. 이거 뭐 우선순위 못 정하겠다. 이거 어떻게. 하. 오케이. 죽어 죽어 죽어. 진짜 아니야. 도돈파치는 제 아이큐가 두 배가 돼도 못 깹니다. 아씨. 그런 건. 이게 뭐 계속 이런 느낌이라면 쉽, 쉬울 텐데 계속 이런 느낌이라는 보장이 없구만. 너무 막 쏘나 나? 막 쏴야 돼. 일단 탄막한다는 느낌으로. 아, 맞았다. 쟤 왜 안 죽냐? 아, 렐렐렐레.
죽어, 죽어. 죽어라. 보너스. 아니, 무슨 힘이냐 이게. 어휴. 야, 여러 대 때려 죽는 애들이 막 나오네, 엄청. 그래도 클리어 자체는 별로 안 어려울 수도. 클리어 영상을 분명히 봤는데 몇 단계까지인지 기억이 안 난다. 십이, 십이 끝일 것 같긴 해. 아이고, 그랬던 것 같긴 해. 죽어. 아씨, 맞았다. 아이씨, 다 맞네 그냥. 아유, 정말. 아유, 아유. 오케이. 아, 어, 오. 이거 나눠서 쓰는 게 훨씬 이득이다. 아, 아. Life, life, life. 오케이. 라이프 맞지 않냐, 어차피. 그거 진짠데? 진짠 거 같은, 진짜 그런 거 같은데? 위에다 유도시켰고. 사십팔, 구십, 나이스. 결국 풀피가 되었습니다. 오. 야, 뭐 부스터 왜 이렇게 없냐, 나? 얘네 한 대만 때리면 죽음. 아, 맞았지. 아, 두 대나. 아니, 아니. 얘 안 죽어, 얘네. 아씨. 졸라 어렵다. 내 체력 좀 아슬아슬 한, 한 것 같은데? 오케이. 얘네 먼저 잡자. 차라리, 차라리. 저건 피하기가 쉬우니까. 아씨. 아이씨. 안 돼. <laughs> 내 체력이, 내 라이프가 정상화. 조졌다. 조졌.
아, 이, 왜, 왜 거기다 써? 아이씨. 아, 라이프 못 먹었다. 아! 라이프 먹었다. 이, 괜찮아? 아씨. 나이스. 보너스 레벨. 보너스 레벨이 의미, 의미를 모르겠지만 일단 열심히 해봅시다. 의미를 모르겠어. 큰일 났다. 한 대만 때리면 죽는 애들한테 너무, 너무 맞은 거 아니야? 아. 아. 오, 체력이. 라이프가, 라이프! 올라갔다가, 아씨. 아, 저건 피했다. 그래. 아. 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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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체력 없냐, 왜? 살려줘. 살려줘. 아. 큰일 났다. 어어, 아, 에. 라이프. 어, 다시 꽤 괜찮아졌다. 아까보단. 그냥 부스터를 쓰지 말까? 제 개무시. 아야. 끝- 끝까지 못 오게 하는 게 좀 핵심이다. 아, 라이프 먹고 다음 라운드 갔어야 했는데. 어, 빨리 빨리. 해. 아, 오우. 아, 세 대 때려야 돼. 아씨, 세 대. 아씨. 아. 오케이. 라이프가 필요해요. 라이프. 라이프는 내 와이프. 아. 와이프가 떠나갔어. 아, 맞았다. 어? 잘 피했네. 다. 아. 아, 어, 아. 아. 에. 괜찮아. 깰 것 같아. 십 단계는. 괜찮아, 괜찮아. 아, 뭐 수동, 수동 장전이 있다는 걸 까먹고 있었나, 아예 그냥. 아, 야, 야. 왜 이렇게 판단력이 안 좋냐? 어, 한 마리. 뒤져라. 감사합니다. <laughs> 쉽네.